어떡해, 어떡해.
<laughs>
여보세요.
미쳤나봐.
야, 이거 하나 줄 수 있어.
걔 어떡하냐?
아니, 우리 옥상 가서 비상탈출?
한평생이 지난 후.
탑승 떴어요. 오세요, 친구들.
오케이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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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야, 핑 찍어줘, 핑 찍어줘, 어디가.
우주의 염원을 라코브렐리아로 가시죠.
네, 라코, 라코, 라코.
라코브렐리아로.
Let's go, let's go.
어, 발자국, 발자국 찍혀.
맞아요. 다행이다.
아, 진짜.
불타오르네.
어, 어, 야, 어, 아, 아픈데?
<laughs>
뭐야, 피 다는데? 기절하겠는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야.
야,
왜 그런 거야?
아니, 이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대답해.
아싸, 나 이제 잘못한 거 좀 사라졌다.
진짜 웃겨. 아니.
왜 저러는 거야?
야, 앞에, 앞에 차 있다.